첫 소식입니다. 정부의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를 위한 예비 타당성 면제 대상에 남북평화도로가 포함됐습니다. 이에 따라 영종에서 신도를 잇는 연도교는 내년에 착공해 2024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다만 GTX-B 노선은 예타 면제에서 제외되면서 예타 통과에 집중하게 됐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입니다. 인천은 접경지로 분류된 영종~신도 평화고속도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대상에 반영된 겁니다. 2004년부터 추진됐지만 번번이 사업성 문제로 난항을 겪던 영종~신도 간 연도교 건설 사업이 드디어 활로를 찾은 겁니다. 영종에서 신도까지 3.5km를 잇는 연도교는 일단 왕복 2차로로 건설한 뒤 향후 4차로로 확장할 예정입니다. 인천시는 2월 중에 5억 원을 들여 기본계획 용역에 착수한다는 계획입니다.
정부의 접경지역 발전 종합계획에 포함시켜서 연내 기본계획이 확정이 되고 2020년 내년에 공사를 착공을 해서 2024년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신도에서 강화까지 11.1km 구간은 2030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합니다.
상위계획 국가기간 교통망 계획에 반영이 되는 걸 전제로 해서 또 우리시 목표는 2030년까지 강화까지 연결하는 게 되겠습니다. 국가계획에 반영이 되면 국비 사업으로 추진할 그 방향을 잡고 계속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모도에서 장봉도까지 3.3km를 잇는 연도교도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앞선 경제성 조사에선 BC값이 0.61에 불과해 사업이 멈춰서 있지만 영종 신도 간 연도교와 연계 추진하면 사업성이 높아질 걸로 예상됩니다.
영종에서 신도도 접경지 계획의 확정 이제 거의 발표만 남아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미 계획의 확정이 돼서 접경지 사업에 반영이 돼 있습니다. 영종에서 신도까지가 교량이 건설이 확정이 되면 장봉도까지도 BC가 나올 것으로 무난할 겁니다. 그러면 국비가 70%가 지원이 됩니다. 1,000억짜리 공사비인데 나머지 300억은 저희가 충분히 11호도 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GTX-B는 예타 면제에서 빠졌습니다. 예타 면제로 착공을 앞당기라는 인천시 전략은 일단 제동이 걸린 겁니다. GTX-B 노선은 이번 예타 면제에서 제외됐지만 속도감 있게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인천시는 예타 통과가 충분하다는 판단 아래 정면 돌파하는 걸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정부도 이날 발표 자리에서 GTX-B는 올해 안에 예타를 완료한다는 수도권 광역교통망 개선 대책을 첨부했습니다.
연내에 예타가 확실히 통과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단계는 기본계획 수립을 해야 됩니다. 근데 국토부하고 저희 인천시는 이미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위한 용역비를 20억을 이미 확보해 놨습니다. 그렇게 선제적으로 지금 대응하고 있고, 또 이제 후속 단계에 대해서는 매 단계마다 사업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방안을 저희들이 꼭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발표에 대해 북도면 주민들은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차광윤 북도면 총연합회장은 접경지역 주민을 위한 복지시설로 다리를 건설하게 된 것을 2천여 명의 주민들은 환영한다면서 모도 장봉도 연도교 사업도 함께 추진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